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와 실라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지만 그들이 가져온 예루살렘 교회 편지는 안디옥 교회를 거쳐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으로 전달되었고 그 지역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면에서 모범적으로 보였던 안디옥 교회가 예상치 못한 아픔을 겪게 됩니다. 바로 마가 요한의 일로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라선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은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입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바울은 바나바에게 자신들이 세웠던 교회들과 형제들을 방문하여 돌아보자고 요청합니다. 문제는 바나바가 첫 선교여행에서 이탈한 조카 마가를 데려가려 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은 마가를 신뢰할 수 없었기에 반대합니다. 결국 두 사람은 자신들과 맞는 동역자들을 선택한 후에 서로 다른 지역으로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은 초대교회 입장에서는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지만 누가는 이 사건에 크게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사건을 대하는 독자들에게는 상당히 당혹스러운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 이야기를 통해 몇 가지 교훈을 찾는 것도 유익합니다. 첫째, 열정에는 어려움이 따른다는 점입니다. 만약 바울이 선교지를 방문하려는 열정이 없었다면 바울과 바나바에게는 문제가 생길 이유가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바울의 열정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바울은 마가라는 실패자를 오랜 시간 바라보며 참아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충분히 예상되는 위험을 감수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바울의 결정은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바로 바나바의 결별 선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의 열정을 그다지 긍정적으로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열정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바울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나중에는 인격적으로도 성숙하게 됩니다. 둘째, 영적 훈련은 멈출 수 없다는 점입니다. 초대교회의 훌륭한 영적 지도자들이었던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존재했다면 오늘날 교회에서 성도들 상호 간에 불화가 발생되는 것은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성도들 사이에 불화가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히 한쪽의 일방적인 고집으로 인해 타협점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에서 무엇 하고자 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미완료 시제이므로 바나바가 계속해서 바울과 소통하려고 했던 흔적을 보여줍니다.
아쉽게도 누가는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이 결별한 채 각자의 길을 갔다라고만 기록합니다. 먼 훗날 바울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마가를 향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장면을 다른 성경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심히 다투다는 표현은 바울과 바나바가 도저히 의견을 일치할 수 없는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음을 의미합니다. 최후에는 더 이상 대화가 불가능한 상황에 이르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상대방과의 소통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결과만 놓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결과와 과정을 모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성숙함입니다. 혹자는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이 선교팀을 한 쌍에서 두 쌍으로 늘어나게 했기에 긍정적이라고 평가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은혜로 섭리하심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결과적으로 바울의 사역은 성공적이었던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공동체에서 발생한 분열을 정당화하기는 어렵습니다. 누가는 어느 누구의 편을 들지 않습니다. 누가의 이후 기록이 바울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누가가 바울을 옹호했다고 보는 것은 무리입니다. 누가는 다만 지도자들의 분열과 연약함을 그대로 묘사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에 초점을 맞출 뿐입니다. 이는 복음 전파가 사람의 능력과 재능에 따라 그 성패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임을 강조하려는 의도인 것입니다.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바울의 새로운 동역자 디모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단락을 구성하는 핵심적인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디모데가 바울의 선교팀에서 새로운 일원이 되는 것과 바울의 선교팀이 예루살렘 교회 결정을 갈라디아 지역 교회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누가는 바울이 디모데를 선택한 이유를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마가로 인해 바나바와 결별한 바울이 새로운 동역자의 기준으로 삼은 것은 사람들의 평판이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특히 바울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던 유대주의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행하면서까지 그를 선교팀의 구성원으로 선택했다는 점은 아주 놀랍습니다. 이는 바울의 입장에서 검증된 사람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강했는지를 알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바울은 선교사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떤 측면에서 모험과 가능성을 우선적인 가치로 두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동역자로 디모데를 선택한 기준은 검증된 사람이었습니다. 마가와 관련된 일련의 사건을 통해 일종의 트라우마가 생긴 것이라고 해석하기에는 바울의 행동이 충분히 납득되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바울이 바나바의 결별 사건을 기회로 삼아서 선교사 선발에 대한 객관적 기준을 제시한다고 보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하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선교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디모데가 평판이 좋았지만 그는 혼혈 유대인이었습니다. 더구나 할례를 받지 않았다면 다른 유대인들에게 그는 결코 유대인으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선교 패턴을 고려했을 때 디모데의 무할례는 적대적인 유대인들의 집중적인 공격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바울은 선교 전략상 디모데가 할례를 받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할례의 시행의 여부는 전혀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자신의 고집과 생각을 버리고 조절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춘 선교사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둘째는 목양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무척이나 아꼈던 것 같습니다. 디모데가 차세대 지도자로 성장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흔히 바울은 업무 중심적이었고 바나바는 사람 중심적이었다 평가하지만 적어도 디모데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바울의 성품은 업무 중심적이지 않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효율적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최대한 배려했습니다. 무엇이 디모데에게 필요하고 유익한지 바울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함으로써 그의 영적 부담을 덜어주려고 했습니다. 결국 선교는 사람을 얻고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사람을 무시하거나 잃으면 올바른 선교의 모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방문했던 바울의 사역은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정한 규례를 교회들에게 잘 전달했을 뿐 아니라 그의 방문을 통해 교회들은 믿음에 더욱 굳건해졌고 성도들의 숫자가 날마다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질적 성장과 양적 성장이 동시에 일어나는 건강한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의 갈라디아 지방 사역이 성공적이었던 이유는 그의 전략적 선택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마가 대신에 검증된 일꾼 디모데를 선택한 전략, 디모데의 약점을 보완해 주었던 전략이 주요한 것입니다. 비록 바나바의 결별이 아쉬움으로 남게 되었지만 바울은 성공적인 선교 모델을 오늘날 교회들에게 하나의 지침으로 제공합니다. 복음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검증된 사역자들, 그리고 실제적 전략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은 이 차 선교 여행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바울 선교팀을 그들의 계획과는 다르게 인도하십니다. 바울의 계획이 무엇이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바울과 그 일행은 아시아로 가려는 계획을 포기했습니다. 성령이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은 칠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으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계속 계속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른 곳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구 절에서야 밝혀집니다. 바울이 환상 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마게도냐 사람을 보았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마게도냐로 갑니다. 이 단락은 성령이 자기 백성과 소통하시는 방식을 두 가지 형태로 보여줍니다. 첫째는 인도하심입니다. 누가는 성령이 바울의 계획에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관여하셨다 기록합니다. 육 절에서 성령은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칠 절에서 성령은 바울이 비두니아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십 절에서는 하나님이 바울을 마게도냐로 부르십니다. 누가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어떤 구체적 방법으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함구합니다. 다만 성령이 바울의 길을 인도하셨다고 기록할 뿐입니다. 물론 성령의 인도하심이 나타날 때 초자연적인 방식을 동반했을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에서 환상이라는 구체적 방법을 제시하지만 앞선 구 절에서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특정한 방식으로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주목해야 될 것은 바울이 이런 방식의 인도하심에 익숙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이는 것을 누가는 전혀 낯설게 느끼지 않는 방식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구체적 방식에 대한 언급이 없는 성령의 인도하심은 사도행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의 표현과 기록들은 초대교회 지도자들에게 성령의 인도하심은 매우 익숙한 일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인도하심에 대한 방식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이 인도하시는 이유와 목적에 대한 깨달음과 반응입니다. 바울은 다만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했고 순종했습니다. 십 절에 기록된 힘쓰니와 인정함이로라 라는 것은 바울과 그 일행이 그들의 계획과 다른 인도하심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순종했음을 보여줍니다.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것은 이율배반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인도하심에 대한 기대는 순종을 전제해야 합니다. 둘째, 환상입니다. 환상은 신비롭기에 아주 매력적이면서도 흥미로운 방식입니다. 비록 오늘날 교회에 익숙하지는 않지만 구 절과 십 절에 연속하여 기록된 환상을 초자연적 계시가 아니라고 부인할 근거는 없습니다. 환상을 언급하는 신약 성경의 다른 용례들과 비교해 볼 때 이 단락에 나오는 환상이 초자연적인 계시임은 분명합니다. 환상이란 단어가 이 단락에 두 번씩이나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장면의 중요도를 높이는 효과를 갖습니다. 또 사도행전에서 이 단어가 쓰인 용례를 보면 모두 주요 지도자인 모세, 베드로, 바울에게만 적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드로아에서의 환상이 갖는 의의와 누가가 부여하는 중요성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열두 번 나오는데 사도행전에서만 열한 번 사용됩니다. 이런 신적인 개입은 선교 동역자의 행성지 선택과 그들의 향로 결정이 목적 없는 우연이나 자의에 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바울의 일행의 활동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며 또 하나님의 허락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지리의 좌표 설정과 향로 결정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드로아에서 환상은 오순절 설교에서 인용한 요엘의 예언, 곧 너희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는 말씀을 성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의한 진로 결정은 누가가 특별히 이 마게도냐 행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바울의 여행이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드로아에서 빌립보까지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여행을 거의 이틀 만에 끝냈습니다. 돌아오는 길이 오 일 정도 걸렸던 것에 비하면 빌립보까지의 여행은 아주 빠른 속도로 이루어진 셈입니다. 드디어 바울의 선교팀은 마게도냐 지역의 첫 번째 도시였던 빌립보라는 선교지에 도착합니다. 첫 성은 지리적 위치를 가리키는 표현이 아니라 중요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마게도냐의 행정수도는 데살로니가였지만 작은 로마로 불렸던 빌립보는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물론 가장 큰 도시는 암피폴리스였습니다. 따라서 여기 첫이라는 표현은 매우 중요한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울 일행은 먼저 기도처를 찾습니다. 여자만 모인 곳으로 볼 때 이곳이 회당일 가능성은 낮고 비교적 공식화된 기도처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빌립보에는 회당을 세울 수 있는 최소 단위인 유대인 남자 열 명이 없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야외나 강가, 바닷가에 기도처를 마련하여 정기적 모임을 갖는 것이 유대 관습이었습니다. 이 단락에 나타나는 강가, 기도처 또한 회당은 아니지만 회당의 기능을 수행하는 유대인의 모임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만큼 빌립보는 매우 로마화된 도시였으며 이것은 복음을 전하기에 녹록지 않은 현실을 반영합니다. 바울은 여건과 상관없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십삼 절에 모여 앉아 말하다라는 새 동사는 가르침과 배움, 즉 설교의 상황과 연결됩니다. 이 모임이 정기적 모임이었을 것이라는 암시는 이 세 개의 동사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바울의 사역에 루디아의 회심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녀 이름 루디아는 아마 자신의 출신지인 두아디라에 속했던 지역 루디아에서 유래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름이 아니라 루디아 출신의 여인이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루디아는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관심을 가졌던 이른바 하나님 경외자였을 것입니다. 그녀는 집을 소유하고 있었고 그 집에 바울 일행을 유숙시킬 만큼 여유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공중 모임을 하는 것을 보면 부유한 사업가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울은 루디아를 비롯한 하나님 경외자들을 일차적인 전도의 대상자로 삼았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성령은 루디아의 가족들에게까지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이방 빌립보 속에서도 또 이방인 두아디라 출신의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소외를 이기고 복음이 그녀에게 들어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일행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사역지로 가도록 환상을 통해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보다 더 멀리, 더 넓게, 더 먼 훗날까지 보셨습니다. 바울 일행은 자신들의 이 결정이 유럽의 복음화를 통해 유럽 전체는 물론이고 인류사의 큰 획을 그은 결정적 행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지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부르심이 분명하다면 그곳이 어디든지 쉬운지 어려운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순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반면에 아무리 내가 해낼 수 있는 일이라도 하나님이 승인하시지 않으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일이 아니라 썩고 쇠하는 내 나라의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막히고 하던 일을 그만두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